안녕하세요. 책 읽는 Helene입니다. 우리의 뇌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사유하는 기관이나 신체의 모든 부분을 컨트롤하는 기관이라고 답하실 거예요. 거기에 더해 우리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뇌 안에 또 존재합니다. 바로 감정인데요. 뇌 연구는 우리가 무엇이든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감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뇌는 객관성과 주관성, 사실과 추측, 이성과 감정을 모두 조합하여 결정을 내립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결정을 앞두고 감정을 억제하고 이성적으로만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것은 다이어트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생각에 지친 뇌를 구하는 감정 사용법입니다. 지은이 베르너 티키 퀴스텐마허, 펴낸 곳은 나무사이입니다. 이 책은 뇌과학 지식과 연구를 기반으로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전합니다. 저자는 몇 년간 뇌과학 공부에 몰두했고 뇌와 협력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정보를 알려줍니다. 일상 속 다양한 사례를 통해 뇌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데 특별히 다이어트에 왜 자꾸만 실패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매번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 우리 몸에 건강한 음식을 찾아내는 것은 대뇌 변연계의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다. 그러나 지난 수천 년간 대뇌 피질을 가진 사람들은 대뇌 변연계의 감별 능력을 교묘하게 조작해왔다. 달콤한 음식, 기름에 튀긴 음식, 알코올 등의 대뇌 변연계는 와, 맛있다, 최고인데 라는 신호를 보낸다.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 해당 식품들은 우리 몸에 전혀 이롭지 않은데 말이다. 대뇌 변연계의 음식 선별 능력이 왜곡된 것에 대한 결과로 다양한 통증들이 문명병이라는 이름 아래 발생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크게 고통받는 장기가 바로 장이다. 소화기관에는 상상할 수 없는 수의 박테리아와 기타 미생물이 작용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 질병이 시작된다. 덧붙이자면 이런 균과 미생물의 수는 몸 전체의 세포수보다 무려 10배나 많다.
이들은 섭취한 음식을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와 영양분으로 분해하는 일을 맡고 있다. 그래서 몸속에서 매우 섬세하고 복잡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자연에서 생성되지 않은 부적절한 물질이 들어올 경우 그 흐름을 방해할 수 있다. 많은 연구 결과가 이런 흐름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물질로 인공감미료와 설탕을 지목했다. 그러니 대뇌 변연계에게 덜 단 입맛을 요구하라. 실제로 각종 시리얼과 식료품의 포장에 덜 달다는 표시가 늘어나고 있다. 장속 세균 왕국에서 이름을 날리고 있는 또 다른 불안당은 바로 항생제다. 이는 본디 전염병을 물리칠 목적으로 고안된 약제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이 항생제는 동물을 사육할 때도 다량 투여되며 우리는 그렇게 항생제가 함유된 음식을 섭취한다. 항생제가 투여된 고기를 피하는 기본 규칙은 아주 간단하다. 고깃값이 쌀수록 공장식 농장에서 약물을 섭취하며 자란 동물일 가능성이 크다. 평원에서 동물을 사육하면 항생제 같은 건 필요 없지만 전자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많은 인력과 비용이 든다. 잘못된 식사 습관으로 발생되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과체중이다. BMI 기준에 대한 논란은 다소 있지만 어쨌든 과체중이 미관상 보기 좋지 않다는 점만은 분명하다. 또 신체의 적도를 둘러싼 둥근 굴곡은 심장의 혈액순환에도 무리를 주고 앞으로 나온 뱃살은 척추에 불필요한 하중을 가한다. 과체중의 근본적인 원인은 명확하고 단순하다. 충분한 야채와 과일을 섭취하지 않고 지방과 당분을 과도하게 섭취한 것이다. 왜 그럴까? 몸에 해로운 음식이 건강한 음식보다 훨씬 더 맛이 좋기 때문이다. 이 점을 해결하면 몸무게에 관한 여러 문제는 자연스레 사라질 것이다. 그러므로 맛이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맛에 관한 모든 연구에서 명백하게 내린 결론이 하나 있다. 바로 대뇌 변연계가 당신의 입맛을 결정한다는 것이다. 대뇌 변연계는 언제나처럼 지난 수천 년간 축적되어 자동화된 알고리즘에 따라 맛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한다. 모든 생명체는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먹는 것은 대뇌 변연계의 중심부에 위치한 측좌핵, 즉 동기와 보상체계를 담당하는 부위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식사 후 대뇌 변연계는 보상중추에서 생성되는 행복의 마약, 즉 세로토닌, 도파민, 오피오이드를 분비한다. 그래서 식사가 끝날 무렵에 당신은 포만감을 느낄 뿐 아니라 행복해진다. 대뇌 변연계는 이런 호르몬을 통해 대뇌 피질에게 신호를 준다. 고칼로리 음식을 즐기는 입맛은 아주 긴 역사를 지녔다. 그 예로 달콤한 것을 살펴보자. 대뇌 변연계는 달달한 맛을 좋아하는데 이는 단맛이 소화 가능한 탄수화물이 보내는 전형적인 신호이기 때문이다. 빵, 국수, 감자 또는 쌀을 먹을 때 입속에서 소화의 첫 단계가 시작된다. 탄수화물의 성분을 위와 장에서 제대로 소화하도록 침에 들어있는 효소가 탄수화물을 조각조각 분해하는 것이다. 이때 단맛이 나는 다양한 당분이 생성된다. 빵이나 파스타를 아주 오랫동안 천천히 씹으면 태고적부터 즐겨 찾던 그 맛을 느낄 수 있다. 똑똑한 대뇌 피질을 가진 우리 인류는 오랜 기간 음식 문명을 발달시키며 이런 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더 빠른 방법을 개발했다. 꿀, 과일, 사탕수수, 순무에서 추출한 설탕 결정, 끝없는 변종으로 등장하는 달달한 디저트류 등이 그 결과물이다. 이런 맛있는 것들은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아미노산 트립토판을 대뇌 변연계에게 제공하는데 이 성분은 행복한 감정을 유발하는 전달물질 세로토닌을 생성한다. 따라서 대뇌 변연계는 단 한 가지 명제를 가르치는 훈련을 평생 받게 되었다. 맛있고 달콤한 것이 곧 행복이다. 그러나 신체 외부에서 미리 소화가 진행된 당분에는 여러 부작용이 있다. 우선 맛있기 때문에 몸에서 필요한 양보다 더 많이 섭취하게 되고 초과량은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비축 덩어리가 된다. 게다가 기존에 원활히 이루어지던 혈당 조절은 저칼로리 자연식품 대신 들이닥친 강력한 탄수화물로 엉망이 된다. 많은 다이어트가 이 원리를 이용한다. 잘 알려진 방법 중 하나는 독일의 의사 데트레프 파프가 고안한 잠자면서 살 빼기다. 기본 규칙은 다음과 같다. 각 식사 시간 사이에 5시간의 공복기를 가지고 아침에는 탄수화물, 점심에는 여러 가지 성분을 골고루, 저녁에는 거의 단백질만 먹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취침 전에 인슐린이 거의 분비되지 않고 잠자는 동안 축적된 지방을 분해해 에너지원으로 쓴다는 논리다.
걱정하지 마라. 여기서 새로운 대뇌 변연계의 다이어트법을 제안해 당신에게 부담을 지우지는 않겠다. 단지 시중의 모든 다이어트 베스트셀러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10가지 원칙으로 압축해 소개하고 그것이 대뇌 변연계에게 어떻게 그리고 왜 영향을 주는지 그 비밀을 보여주려고 한다. 1. 대뇌 변연계의 입맛을 덜 달게 길들여라. 건강에 해로운 당을 향한 갈망을 조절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대뇌 변연계가 가장 좋아하는 인지 방법인 맛을 사용하는 것이다. 달지 않은 음료와 음식에 대뇌 변연계를 적응시키면 자연스럽게 단 음식을 덜 섭취할 것이다. 우선 테스트 기간으로 일주일 동안 단맛이 나는 모든 음식을 금하라. 단, 당분 섭취를 줄이겠다고 인공감미료로 대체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 달달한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체계는 근무 대기 체제로 전환한다. 그러나 인공감미료의 경우 예상보다 칼로리가 부족하다. 그 결과 대뇌 변연계의 생화학 반응은 부족해, 배고파 라며 외치게 된다. 그로 인해 대뇌 변연계의 야식 본능이 눈을 뜨면 이를 제지하는 대뇌 피질의 엄청난 의지력이 필요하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콜라, 레모네이드, 주스, 탄산음료와 같은 달콤한 음료를 아예 마시지 않는 것이다. 2. 간식의 메뉴를 바꿔보자. 달콤한 간식을 계속적으로 금하면 대뇌 변연계는 몰래 먹는 법을 익힐 것이다. 이럴 때 대뇌 변연계를 달래는 영리한 해결책은 초콜릿 한 조각, 젤리 몇 개를 음미하도록 허락해 간식에 대한 강렬한 욕구를 잠재우는 것이다. 특히 식사 직후에는 단 것을 먹고자 하는 욕구가 상승하기 때문에 총 열량을 너무 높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단 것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당신을 살찌게 하는 진짜 주범은 아무런 생각 없이 집어먹는 간식이다. 이동하는 자동차 안에서 또는 텔레비전을 보면서 습관적으로 먹는 간식 말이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전부리를 먹는 습관을 없애려 하지 말고 새로운 간식거리를 공급하라. 지금까지 즐겨 먹었던 포테이토 칩이나 초코빵 대신에 당근이나 사과를 집어라. 대뇌 변연계가 처음에는 그다지 동하지 않겠지만 다른 대안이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면 받아들이고 협조할 것이다.
3. 한밤중에는 부족하게. 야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이 될 뿐더러 체중 증가에 크게 공헌한다. 따라서 늦은 시간에 음식을 꼭 섭취하고 싶다면 저열량 식품을 선택하라. 식당에서 고기나 생선을 먹는 경우라면 탄수화물을 곁들이지 말고 샐러드와 같은 야채와 함께 섭취하라. 밤에 출출해서 야식이 생각난다면 요거트나 저지방 치즈 또는 저지방 단백질 식품을 택하는 것이 현명하다. 4. 장 볼 때 쇼핑 목록은 필수다. 장 보러 갈 때는 대뇌 변연계가 전권을 휘두르지 못하도록 미리 대뇌 피질과 함께 필요한 목록을 정리해둬야 한다. 이때 목록은 가급적 건강한 식품으로 채우는 것이 좋다. 유혹의 손길을 뻗는 간식, 가공식품 코너에 눈길도 주지 말고 지나치자. 5. 뷔페와 코스 메뉴에서 살아남기. 사실 대뇌 변연계는 신체에 필요한 음식량을 제대로 알고 있고 식욕을 조절하는 법도 안다. 그렇지만 문명의 발달과 함께 등장한 여러 코스 메뉴와 화려한 뷔페 앞에서는 눈길 한 번만으로도 KO패 당해버린다. 이곳에서는 대뇌 변연계가 섭취한 음식의 전체 양을 한눈에 파악할 수 없으므로 적정량보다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게 된다. 이런 상황에서는 또다시 대뇌 피질의 도움이 필요하다. 코스 요리가 진행되는 동안 앞서 섭취한 음식량을 식탁 위에 그려보라. 그러면 메인 메뉴 그릇을 싹 비워서는 안 되며 그 후에 만두, 국수 또는 닭다리를 더 먹는 것도 자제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대뇌 변연계의 양조절 시스템이 완전히 압도당하곤 하는 뷔페에서는 새로운 관점을 도입해보라. 이건 게임이야. 우리의 탐욕이 시험대에 오른 거야. 가득 채운 접시가 제일 많은 사람이 꼴등이 되는 거지. 별 3개짜리 레스토랑에 최고급 요리가 담긴 접시처럼 우아하게 소량만 담아오면 우리가 승리하는 거야. 만약 함께 온 일행과 맞춰 식사하고 싶다면 여러 차례 가져오되 항상 작은 양을 접시에 담아오자. 6. 감칠맛으로 맛있고 건강한 식단 만들기. 맛이란 감각은 혀를 통해 뇌에 전달된다. 돌기 모양으로 혀에 수천 개나 분포되어 있는 미뢰가 단맛, 짠맛, 신맛, 쓴맛을 식별하고 입속 점막 등이 매운맛을 감지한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최근에 맛이 하나 더 추가되었다. 바로 감칠맛이다.
감칠맛은 아미노산 계열 글루탐산염에 의해 생기는데 이는 행복을 생성하는 대뇌 변연계 연구실에서 매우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다. 글루탐산염은 자연식품인 버섯, 토마토, 고기, 파마산 치즈에 함유되어 있으며 그 밖에 발사믹 식초, 누룩, 간장에도 들어있다. 실력 있는 요리사라면 음식에 풍부한 맛을 낼 때 이런 식재료를 즐겨 이용할 것이다. 특히 말린 토마토, 토마토 소스, 고기 육수 또는 버섯 가루가 내는 감칠맛은 탁월하다. 7. 모든 감각으로 식사하라. 음식을 먹을 때는 입안의 수많은 센서뿐 아니라 눈, 귀, 턱 등 다양한 기관에서 각종 정보들이 입력된다. 이 기관들은 밖에서 물질이 들어오는 즉시 딱딱하다, 질기다, 덜 익었다, 끈적하다 는 메시지를 보낸다. 과자는 얼마나 바삭한가, 음료수는 얼마나 짜릿한가, 뜨겁다, 차다, 날카롭다 등 감각에 관한 모든 정보가 종합되어 먹는 경험이 만들어진다. 다양한 감각기관에서 생성되는 정보의 총체를 영리하게 이용하면 낮은 열량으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다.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가르치는 찰스 스펜스 교수는 과체중 환자에게 다양한 감각의 자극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큰 성공을 거뒀다. 그는 자신이 담당한 피보호자에게 시각적으로 예쁘고 다채롭게 장식한 음식을 제공했다. 실험에 참가한 환자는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요거트를 먹을 때보다 커다랗고 두꺼운 사기 그릇에 담긴 요거트를 먹을 때 훨씬 천천히 음미했고 빠르게 포만감을 느꼈다. 미국의 브리검영 대학교의 마케팅 교수 제프 라슨과 라이언 엘더는 실험을 통해 또 다른 묘수를 발견했다. 이들은 실험 참가자에게 달고 짠 음식 사진을 여러 장 보여줬다. 처음에는 식욕이 올라왔지만 사진을 너무 많이 본 참가자들은 입맛을 잃었고 이후 제공한 소금친 땅콩에 전혀 손을 대지 않았다. 시각적인 음미만으로도 대뇌 변연계가 실제 섭취와 동일한 자극을 받아 포만감을 느낀 것이다. 늦은 저녁 갑자기 티라미수 케이크나 초콜릿 캔디 등을 먹고 싶은 강렬한 충동을 느낀다면 인터넷에 나오는 수많은 음식 사진으로 배를 채워보자. 8. 후각을 적극 활용하라. 후각 시스템은 대뇌 변연계가 가장 중요하고 차별화된 정보를 습득하는 통로다. 이런 대뇌 변연계의 특징도 식사하는 데 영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
네덜란드의 식품영양학자 르네 드 베이크는 음식이 후각을 강력하게 자극하면 포만감이 더 빠르게 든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요리할 때 파인애플, 레몬처럼 향미가 풍부한 과일을 사용하고 향신료와 허브를 추가해보자. 신선한 바질잎, 고수, 카레는 대뇌 변연계가 좋아하는 동기 중추를 일깨운다. 그 결과 냄새가 별로 없는 죽을 먹을 때보다 아, 행복해, 배부르다라는 신호가 빨리 나온다. 9. 요요 현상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다이어트는 대뇌 변연계에게 성공의 맛을 보여준다. 어쨌거나 당신과 대뇌 변연계는 직접 수치로 확인하지 않았는가. 피부 아래 축적된 흐물흐물한 지방 덩어리는 어쩔 수 없는 자연의 섭리가 아니며 의지적으로 계획을 세워 실행하면 충분히 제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다. 다이어트가 끝나고 요요 현상이 일어나도 대개 예전 수치만큼은 돌아가지 않으므로 다이어트를 주기적으로 실행하면 몸은 점차 개선된다. 10. 함께 식사하기. 주문한 음식이 나올 때 매너 있게 제일 마지막에 음식을 받고 나눠 먹는 음식에서는 가장 작은 조각을 선택해라. 그리고 가장 먼저 숟가락을 내려놓아라. 더 먹으라는 주변의 청을 우아한 미소와 함께 이겨내야 한다. 나 이제 더 이상 먹으면 안 돼 같은 거창한 말을 하면 사람들이 더 적극적으로 당신을 설득하려고 할 것이므로 되도록 하지 마라. 대뇌 변연계와 뜻을 합해 음식에 관해서는 좀 더 이기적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몸만을 고려하자. 남은 음식이 어떻게 될지 아예 생각도 하지 마라. 우리는 그동안 명철하게 분석하는 것을 배운 적은 있어도 감정을 제대로 사용하는 법을 배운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감정만 잘 다스려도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책을 직접 읽어보시고 여러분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지침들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